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요거는 수련이에요. 수련인데 약간 물고파하고 있고요. 요거는 벤바디스인데 자구를 정말 어마어마하게 달고 있어 가지고 좀 <laughs> 어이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작은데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단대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요 뒤에 이것도 여기 이쪽에서 보면은 여기도 뭐 어마어마하게 달았어요. 이렇게 땅 속으로 이렇게 바닥 속으로 묻혀있길래 좀 파졌거든요. 진짜 하나에 요 작은 아이가 뭐 15개, 얘는 15개 더 달았나 봐요. 얘는 10개 정도 다른 것 같아요. 10개. 모르겠어요. 10개인지 이쪽은 좀 덜 달았어요. 근데 이쪽 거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 전 이렇게 많이 다른 건 처음 봤네요. 우리 집 큰 그 군생 그 벤바디스는 조금은 달았더라고요, 속여 보니까. 근데 요거는 이게 2,000원짜리 세 포트 5,000원짜리잖아요. 이렇게 단 거는 처음 봤네요. 정말 진짜로 많이 달아가지고 정신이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내려놓고 영상을 찍어 볼게요. 아우, 내려놓는 게 쉽지가 않네. 이렇게 그래서 내려놨습니다. 요거는 파스텔인데 요거는 뭐 굳이 안 내려놔도 한번 보면은 요 까라솔부터 보여드릴게요. 까라솔이 얼마나 예쁜지 지금 정말로 최고로 예쁠 때 같아요. 하루하루 이쁨이 <laughs> 갱신을 하고 있어요. 이야, 지난번 다르고 또 이번에 다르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었어요. 야, 요거는 좀 파랗죠. 다른 것들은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쁜 색감을 내고 있네요. 정말 대단하네요. 꼬집기 한 애들이 이렇게 예쁜 색으로 물들고 있고요. 아주 까라솔은 대단한 것 같네요. 정말. 오, 너무 예뻐요. 요거는 아메스트로죠. 아메스트로가 색이 빠졌고 또 새롭게 손톱에 약간 물들어가고 있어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지고요. 요거는 롤리폴리 이름이 금방 안 나와가지고 요것도 색이 빠졌죠. 그래도 가에 이렇게 오렌지빛이 남아 있어서 예쁘죠. 아주 밉게 물이 빠지질 않았어요. 초록하게 나오면서 약간씩 물 들고 아주 짱짱해요. 이런 모습으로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네요. 요거는 버건. 버건도 색이 다시 들면서 이런 색감으로 있답니다. 요게 벤바디스 군생이잖아요. 요것도 소개가 자구가 나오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것처럼 저기 내려놓은 것처럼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저거는 2,000원짜리가 그렇게 자구를 많이 달 수가 있나요? 대단한 것 같아요. 딱딱한 게 아주 멋있네요. 벤바디스. 요거는 스타마크. 요건 러우. 요거는 이렇게 목대가 길은데도 자구는 안 달더라고요. 이것도 오래 묵은 아이인데 이런 모습이고요. 살루는 색이 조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요. 여기가 조금 자락이 나오긴 했네. 이쪽이. 색감이 아주 예쁜 살로입니다. 딱딱해요. 그래서 조금 오므라드는 게 아니고 좀 퍼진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도테랑. 도테랑도 말랑한데요. 핑크핑크하게 아주 손톱을 바짝 세우고 예쁘네요. 핑크색이. 좀 말랑하고 어떤 애는 딱딱하고 어떤 애는 마르고 이랬어요. 요거는 요거를 치우고 요거는 TM이죠. TM. TM은 딱딱해요. 항상. 자구를 많이 다는 TM인데 색은 많이 빠졌죠. 손톱 끝이 아주 빨간색인데 거의 다 빠진 모양이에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파스텔. 파스텔도 약간 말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물을 조금 줬는데 지금 줘가지고 새어나왔나 봐요. 파스텔 이런 모습이고요. 와, 러블리로즈. <gasps> 세상에 얼굴 이렇게 많이 키웠대요. 어우, 진짜 예쁘다. 진짜 얼굴이 굉장히 커졌어요. 제일 큰 애가 요 정도였었는데 <gasps> 세상에 너무 예쁘게 잘 크네요. 물 반응도 딱딱하게 잘 돼 있고, 러블리로즈 너무 예뻐요. 초록해도 예쁜 러블리로즈입니다.
아주 예쁜 모습이네요. 요것도 몬타냐도 굉장히 깔끔해졌어요. 다 잎장들이 다시 나오면서 깨끗해졌답니다. 요 멀로도 이쪽으로 기울어졌네. 또 이쪽에 하엽이 많이 생겼나 봐요. 이렇게 단단해질 수가 있을까요? 야, 놀라운데요. 이런 적이 별로 없었죠. 다 흐물흐물했었는데 지금은 딱딱할 정도예요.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바깥으로 잎장들이 다 나갔어요. 이게 바짝 다져져야지 예쁜데 한창 다져지고 있어요. 요 생장점 있는데도 오므라들고 있고요. 멀로가 기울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기울어지고 있고요. 그래도 열심히 잘 자라고 있답니다. 와, 이거 물 다 뺐네. 세상에. 그렇게 파이어필라 물이 안 빠질 것 같더니 거의 다 많이 뺐어요. 넓적해지고요. 오므라들었던 게 조금 사이즈 커지면서 넓적해졌어요. 요 부케가 다른 집 보니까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우리는 뭐 아직 어려서 어린가? 아직은 뭐 아무 소식이 없고요. 이게 어리지도 않은데 조금 더 묵어야지 달겠죠. 색감이 다 빠졌어요. 요 금처럼 이렇게 생겨요. 요것도 그렇고 이렇게 변이가 생겼어요. 잎장들이. 요거는 모닝듀. 아, 단단하고 이쁜 모닝듀. 사이사이에 하엽이 생겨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이건 여전히 핑크빛이 돌고요. 단단해졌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에보니. 에보니도 깨끗한 모습으로 크고 있고요. 길바는 완전 초록하죠. 사이즈를 많이 키워서 완전 초록색입니다. 초록초록하고요. 로리타. 요것도 조금 빠졌네요. 그렇게 진했었는데 초록하진 않아도 색이 좀 빠졌어요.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예쁜 모습이네요.
5포트 합식한 건데 야무지고 예쁘네요. 이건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도 약간 마른 것 같아요. 약간 목말라 하고 있고요. 멋있게 잘 크고 있습니다. 손톱만 빨개요, 얘는. 이런 모습이고요. C 플러스. 야, 초록색이 많이 생겼네. 저 초록해도 이렇게 나오더니 완전 초록색이 잎장이 많이 나왔어요. 연두빛으로, 초록은 아니고 연두빛으로 나오고, 아직도 기존 잎장들이 오렌지 색깔이라 예쁘네요. 다 빼진 않아서 예쁜 모습으로 열심히 크고 있답니다. 이거는 비욘세 무지개금. 많이 컸네 얘. 어이구야, 단단해지고 목대가 더 올라오고 세상에 데려올 때보다 많이 컸어요. 와, 색깔은 아주 완벽하게 드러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예뻐지고 커졌다는 거. 데려올 땐 좀 많이 초록했어요, 얘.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요거는 미싱류. 어휴, 세상에. 말랐네, 얘도. 어머, 물을 줘야 되나 봐. 말랐어요. 물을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딱딱했었는데 지난번 찍을 적에 좀 말랐어요. 미싱류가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고요. 이거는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도 아주 딱딱하게 손톱끝만 빨간색으로 칠하고 있고요. 이거는 사라분 슈퍼클론. 이것도 많이 자랐어요. 얘도 목말라 하고 약간 말랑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색을 생장점이 커진 거죠. 색을 뺀 게 아니고 생장점이 자라져 나와 가지고 하엽은 많이 생기고요. 그런 모습이고, 이 슈퍼클론은 더 커졌죠. 와, 진짜 딱딱하면서도 이렇게 쑥쑥 크네요. 이 기존에 있던 이파리 두 배 내네요. 크기도 그렇고 넓이도 그렇고 길이도 그렇고. 어머 세상에, 진짜 멋있죠. 와, 멋있다. 멋지게 잘 크고 있는 슈퍼클론입니다. 요거는 스텔라. 스텔라 요 끝이 이상하게 열화 현상 비슷하게 있네요. 열화 현상일까 아닐까. 열화 현상처럼 색감이 그래요.
단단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스텔라의 모습이고요. 이건 색깔이 좀 희한하네요. 빨간색이었는데 빛에 발한 것처럼 생겼어요. 바랜 색깔이에요. 그죠? 와, 이런 색깔이 나지? 신기하네요. 요거는 루비도나. 루비도나가 이렇게 점이 생겼지? 응애인가? 그 점이 점점점 생겼네요. 약을 한번 줘야 될까 봐요. 루비도나가 색감이 이런 색으로 물들었고요. 다른 색감으로 드는 거죠. 전혀 다른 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거 큰 거 보세요. 와, 페피스 로즈소라. 이쪽에는 생얼인가 봐요. 엄청 커졌는데 이쪽에. 세상에. 어휴, 커지니까 색깔이 이쁜 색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모습으로 많이 컸네요. 목대가 안 보였었는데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요. 목대가. 와, 예쁜 모습이고요. 이건 아리엘. 아리엘도 핑크색이 약간 빠졌고요. 이야, 아이시 그린 진짜 많이 컸는데요. 딱딱해요. 어머, 세상에. 이것도 하나씩 심어야 되나. 화분이 적네요. 또 이것도. 이렇게 합식한 애들이 커져가지고 요것도 그렇고 핑크 딥스도 그렇고 퍼플 딜라이트도 퍼플 샴페인도 그렇고 어우, 많이 컸어요. 너무 예쁜데요. 초록해도 예쁜 아이시 그린. 러블리 로즈처럼 초록해도 예뻐요. 이렇게 거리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까라솔은 뭐 어우, 굉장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